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수학교육 컴공 복전생의 수학채널 쑤튜브입니다. 구십삼 강에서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계속해서 치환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할게요. 가장 먼저 치환의 홀짝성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할 건데요. 뭐 기우성이라고 하기도 하는데 뭐 우함수, 기함수 할 때 그 기우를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저는 홀짝이라는 말이 더 직관적인 것 같아서 그냥 앞으로 홀짝성이라고 부르기로 할게요. 이 우라는 말이 짝이라는 말이고요. 이 기가 홀이라는 말이랑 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치환의 홀짝성이 무엇이냐? 우리는 앞으로 치환을 홀치환이다 혹은 뭐 짝치환이다 이렇게 불러주기로 할 거거든요. 혹은 뭐 우치환이다, 기치환이다 라고 부를 수도 있긴 한데 어쨌든 홀수인 치환이 있고 짝수인 치환이 있다는 거겠죠. 그래서 우리가 정의를 어떻게 내릴 거냐면요, 이 반전이라는 개념을 사용해 볼 건데요. 이 반전의 개수가 홀수면 홀치환이고 짝수면 짝치환이라고 할 거거든요. 그럼 이 반전이 무엇인지부터 알아야겠죠. 이 반전이라는 것은 사실 뭐 그렇게 어려운 개념이 아니고요. 예를 들어서 치환을 하나 적어보면 일, 삼, 이, 사, 오 이런 치환이 있을 때 이런 아랫줄의 순서를 보면 삼, 이 이렇게 오히려 더 큰 숫자가 앞에 나와버렸잖아요. 여기 이가 더 작은 숫자인데요. 이런 걸 보고 이제 순서가 반전됐다는 의미에서 반전이라고 하는 거고요. 이 치환에서 이런 반전들이 몇 개나 있느냐를 세서 그것이 홀수면 홀치환이라고 하고 그것이 짝수개가 있으면 짝치환이라고 하겠다라는 거고요. 그러면 이 반전의 개수를 세는 방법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보려고 해요. 이 반전의 개수를 셀 때는요, 모든 숫자를 다 한 번씩 세어봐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일의 입장에서 자기의 다음 숫자들을 다 한 번씩 보는 거예요. 삼, 일보다 크죠? 괜찮죠? 이, 이것도 일보다 크죠? 사, 이것도 일보다 크죠? 오, 이것도 일보다 크죠? 그러니까 반전이 없죠. 반전이 영 개, 그쵸? 그 다음에는 이제 삼의 입장에서 보는 거예요. 삼의 입장에서 볼 때 자기보다 다음에 있는 숫자들 중에서 자기보다 작은 게 하나 있죠. 그 다음에 사는요? 아니죠. 그 다음에 오는요? 아니죠. 다 크죠, 삼보다. 그러니까 반전이 한 개 있는 거죠. 그 다음에는 이제 이의 입장에서 봐야 되는 거예요. 이의 입장에서 봤을 때 사는 자기보다 크고 오도 자기보다 크죠. 그러니까 반전의 개수가 영 개죠. 마지막으로 사의 입장에서 봤을 때 오는 자기보다 크니까 반전의 개수가 영 개죠. 그래서 이걸 다 더하면은 결국에는 한 개가 되니까 홀수개인 거잖아요. 그래서 이 위에 예시를 들었던 이 치환은 홀치환이 되는 거죠. 그러면 이것들을 이제 조금 더 수학적으로 정의를 내려보자면 결국 반전이라는 것은 뭐예요? 어떤 치환을 일, 이, 삼, 사 해서 점점점 n까지, 그리고 그거에 대한 각각의 함수값을 에이 원, 에이 투 이렇게 점점점 해서 뭐 에이엔까지 있다고 봤을 때 여기 윗줄에 있는 아무 두 숫자나 뽑아서요, 임의로 뭐 아이제이라고 해보죠. 임의의 아이제이에 대해서 만약 i가 j보다 컸다면 이 치환을 이제 시그마라고 했을 때 시그마 i와 시그마 j의 함수값을 비교해 봤을 때 시그마 j 쪽이 더 크다, 이것을 만족하는 것을 보고 반전이 됐다라고 말해주자는 거죠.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아까처럼 이렇게 두 개를 그냥 골라봤더니 얘 원래 순서가 이, 삼인데 삼, 이로 반전이 돼 있다, 이 말인 거예요. 결국에는 예를 들어서 뭐 이랑 오를 뽑았으면은 얘 원래 순서는 삼, 오라서 이쪽이 더 큰데 이, 오니까 이쪽이 더 큰 거 맞죠? 그러니까 반전이 아니다 라는 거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다 세워줘서 이렇게 더해서 그것의 홀짝성을 판단해서 이 치환의 홀짝성으로 정의를 하겠다라는 거죠. 무슨 말인지 이제 알겠죠? 그러면 다음으로 치환의 부호라는 것을 한번 정의해 볼게요. 치환의 부호는 더 별거 없는 게 그냥 홀치환이면은 그것의 부호를 마이너스 일이라고 하고 짝치환이면은 일이라고 하자. 이게 끝이에요. 그런데 이거를 조금 더 뭔가 함수처럼 쓰기 위해서 부호 함수라는 걸 만들어서 부호가 뭐 사인이니까 이 사인 함수에다가 어떤 치환을 넣었을 때 이 값이 일과 마이너스 일 둘 중에 하나가 나오는데 짝치환일 경우에는 일이 나오고, 그쵸? 홀치환일 경우에는 마이너스 일이 나온다고 정의하자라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럼 우리가 이제 이 치환의 부호나 이런 홀짝성에 대해서 가장 쉬운 치환부터 다뤄보려고 하거든요. 가장 쉬운 치환이 뭐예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 해봤는데 이 치환 중에서도 이 안에는 순환이라는 것도 있고, 그쵸? 순환 중에서는 호환이라는 것도 있었고요. 호환 중에서는 인접호환이라는 것도 있었죠. 그래서 이 인접호환 가지고 먼저 홀짝성을 얘기해 볼까 하는데요. 한번 올려서 살펴보도록 하죠. 뭐 여러분들이 당연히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인접호환이란 것은 결국에 바로 옆에 있는 숫자와 딱 한 번만 바꾼 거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반전의 개수는 딱 한 개밖에 없겠죠. 그래서 당연히 뭐 홀치환이라는 거고요. 이거보다 더 재밌는 성질이 뭐냐면은 인접호환을 합성하면 홀짝성이 바뀐다는 성질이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이런 시그마라는 어떤 치환에다가 인접호환을 뭐 이라고 한번 해본다고 하면은 이 이를 합성을 하면은 원래 이 치환이 만약에 홀치환이었으면은 이 E 합성 시그마라는 치환은 짝치환이 된다는 거고요. 만약에 이 시그마가 원래 짝치환이었으면 이 합성 시그마는 홀치환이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에 이렇게 인접호환을 합성하면 홀짝성이 바뀌어버린다라는 성질이에요. 이거 당연히 증명해야죠. 그쵸? 이게 증명이 별로 어렵진 않은데 이 시그마라는 치환을 뭐 일, 이, 삼, 사 이렇게 해가지고 뭐 n까지 있는 일반적인 치환이라고 하고요. 여기 밑에 있는 값들은 함수값으로 뭐 에이 원, 에이 투 이런 식으로 잡아볼게요. 에이엔까지. 그랬을 때 이것의 반전의 개수를 우리가 세야 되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반전의 개수를 셀 때는, 그쵸, 일일이 하나씩 다 셌었죠. 이 위에서 보시면은 한번 올라가 보면 반전의 개수는 뭐 일의 입장에서도 세고 삼의 입장에서도 한번 세고 이의 입장에서 한번 세고 이렇게 하나하나 다 셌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한번 이 문자로 에이 원, 에이 투 나타냈다고 해서 뭐 달라질 게 없고요. 에이 원의 입장에서 뭐 에이 투의 입장에서 다 셀 건데요. 그냥 표기의 편의를 위해서 에이 원 입장에서 센 반전의 개수를 A의 절대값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볼게요. 이게 A의 일 기준으로 센 반전의 개수라는 거예요. 이제 에이 원의 반전의 개수를 뭐 엠 원이라고 하고 에이 투의 반전의 개수를 엠 투라고 하고 이런 식으로 이제 쭉 에이엔의 반전의 개수를 뭐 엠엔이라고 했을 때 우리가 어떤 인접호환 E를 하나 만들어 보죠. 어떤 i와 i 플러스 일을 이렇게 바꾸고 있는 호환인 거예요. 이거는 지금 순환 표기법으로 나타낸 거예요. i와 i 플러스 일을 교환하고 있다는 뜻이죠. 바로 옆에 있는 것끼리 교환하고 있는 거죠. 이렇게 잡았을 때 이 E와 시그마를 이렇게 합성을 한 함수는 어떻게 생긴 함수예요? 뭐 위에 일, 이, 삼, 사는 다 그대로고 점점점 가서 i가 여기 있고 i 플러스 일이 여기 있고 또 점점점 가서 n 이렇게 잡아볼까요? 그럼 뭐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 에이 포 가서 에이아이 번째까지 오고 에이아이 플러스 일 번째까지 오고 점점점 n인데 이 두 개가 지금 바뀌었다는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 두 개를 a의 i 플러스 일 그리고 a의 i 이렇게 해야 되는 거죠. 그럼 여기서 반전의 개수를 세보면 조금 내려서 볼까요? 이 에이 원의 입장에서 반전의 개수를 세봤을 때 이 에이 원하고 크기를 비교해서 에이 원보다 작은 애들이 몇 개 나오는지를 세는 거잖아요. 근데 그 개수가 바뀌었겠어요? 엠 원하고 달라졌겠어요? 안 달라졌죠. 여기서 에이아이와 에이아이 플러스 일이 바뀌었다고 한들 지들끼리 바뀐 거지 이게 지금 달라지진 않았잖아, 이 전체가. 그쵸? 근데 에이 원하고 비교를 하면은 어차피 전체 개수는 똑같을 거라는 거죠. 그래서 에이 원은 어차피 요거는 같죠, 엠 원으로. 그쵸? 에이 투도 마찬가지죠. 에이 투의 반전의 개수도 어쨌든 에이 투를 기준으로 그 다음 것들끼리 이렇게 하나씩 다 비교해가지고 에이 투보다 작은 애들을 세는 건데 그 개수가 안 바뀌죠. 그쵸? 어차피 어차피 계속 같단 말이에요. 엠 투 이런 식으로요. 그런 식으로 계속 갔다가 언제 달라져요? 에이아이를 먼저 한번 볼까요? 이 에이아이는 어떻게 되죠? 두 가지 경우가 있죠. 만약에 첫 번째 에이아이와 에이아이 플러스 일의 대소 관계가 얘가 더 컸을 경우와 두 번째 에이아이와 에이아이 플러스 일이 이런 대소 관계를 가지고 있었을 때 한번 보시면은 첫 번째 경우에는 원래 본래의 시그마에서는 뭐 에이아이가 여기 있었다고 하면은 에이아이 플러스 일은 원래 이쪽에 있었겠죠. 그랬을 때 에이아이를 엠아이로 정의를 한다고 하면 에이아이보다 큰 쪽에서 봤을 때 자기보다 작은 애들의 개수가 어차피 원래 에이아이 플러스 일은 카운팅이 안 되죠. 어차피 에이아이보다 지금 큰 상태니까 에이아이보다 작은 애들을 개수를 세는 거니까 어차피 얘가 이 뒤로 이렇게 빠져가지고 이 상태가 된다고 한들 개수는 안 달라진단 말이에요. 어차피 자기보다 작은 것의 개수는 똑같죠. 그래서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에이아이는 어차피 그쵸, 엠아이로 똑같아요. 그러면 a의 i 플러스 일 같은 경우를 한번 볼까요? 반전의 개수가 원래는 에이아이 플러스 일은 자기보다 큰 쪽에서 자기보다 작은 것의 개수가 m의 i 플러스 일로 정의를 한다면 지금 여기에서는 원래는 이 에이아이가 자기의 뒤쪽에 이렇게 있어가지고 개수를 세는 거에 포함이 안 됐었는데 이 에이아이가 앞쪽으로 넘어오면서 어쨌든 한번 비교를 해봐야 되는 거잖아요. 비교를 해봤을 때 지금 대소관계가 어때요? 작은 거니까 반전의 개수가 하나가 늘어나죠. 그쵸? 그러니까 얘가 결국에는 m i 플러스 일에 하나가 늘어난 거, 그쵸? 이런 반전의 개수를 가지게 되잖아요. 그리고 다른 나머지 애들도 다 안 바뀌었어요, 개수가. 그쵸? 그나마 바뀔 수 있는 가능성을 가진 애가 에이아이랑 에이아이 플러스 일이었는데 심지어 지금 이 상태에서는 에이아이도 바뀌지도 않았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개수가 바뀐 거는 에이아이 플러스 일 뿐이에요. 그쵸? 이런 경우라면 어떻게 돼요? 에이아이가 더 크다면은 에이아이의 반전의 개수는 결국에 원래는 자기보다 작은 애가 에이아이의 앞에 있으니까, 그쵸? 얘가 더 크니까 반전의 개수를 셀 때 얘가 카운팅이 되죠. 근데 카운팅이 되던 애가 뒤로 빠져가지고 개수에서 빠져버렸으니까 마이너스 일이 돼야죠. 그쵸? 그러니까 엠아이에서 하나가 빠진 값이 되겠죠. 그러면은 에이아이 플러스 일의 개수의 경우에는 어떻게 돼요? 원래 i 플러스 일 앞에 에이아이가 없었어서 개수에 영향을 안 주다가 에이아이가 앞으로 이렇게 왔는데 어차피 에이아이는 자기보다 큰 애라서 반전의 개수를 세는데 어차피 들어가지가 않죠. 자기보다 작은 애를 세는 게 반전의 개수를 세는 거니까요. 그러니까 개수가 그대로죠. 그래서 m i 플러스 일이 되는 거죠. 그럼 결국에 이 치환의 반전의 개수라는 것은 엠 원부터 엠엔까지 개수를 다 더한 값이 이 치환의 반전의 개수잖아요. 그러면은 엠 원부터 다 더해서 엠엔까지 이런 게 있고, 그럼 이렇게 합성된 치환의 반전의 개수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엠 원부터 엠엔까지 다 똑같은데 뭐만 달라요? 이 에이아이하고 이 에이아이 플러스 일만 다른 거잖아요. 그런데 첫 번째 경우 같은 경우에는 이 에이 원부터 다 더해서 에이엔까지 가면은 이게 결국에 몇이 돼요? 그쵸? 에이 원은 엠 원으로 똑같고 에이 투도 엠 투로 똑같고 뭐 쭉쭉쭉 가다가 뭐만 달라요? 얘도 똑같고, 그쵸? 엠아이도 똑같고 뭐만 달라요? i 플러스 일만 다르죠. 엠아이 플러스 일은 플러스 일이 하나 더 추가가 되고, 그쵸? 그리고 또 나머지는 다 똑같고. 그러니까 결국에 원래 합성하기 전에 개수보다 딱 한 개 더 많죠. 얘를 뭐 큰 large M이라고 했을 때 이 이 합성 시그마라는 치환의 반전의 개수는 이렇게 절대값을 한번 씌워볼까요? 얘는 n 플러스 일 개라는 말이죠. 그쵸? 그럼 이 두 번째 경우에는 어떻게 돼요? 같은 방식으로 이 치환의 반전의 개수는 다 더하면은, 그쵸? 전체 large M에서 마이너스 일 한 거죠. 그러니까 결국에 어떤 경우더라도 원래 m보다 하나 많거나 하나 적거나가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에 m이 짝수였으면은 둘 다 홀수가 되고 m이 홀수였으면은 짝수가 된다는 거죠. 그쵸? 하나가 더해지거나 하나가 빠지면은 홀짝이 바뀌잖아요. 그래서 결국에 반전의 개수가, 그쵸? 인접호환을 합성하면은 홀짝성이 바뀐다라는 게 증명이 된 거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럼 다시 말해서 부호도 바뀐다라고 볼 수도 있는 거죠. 왜냐면은 그 부호라는 것을 우리가 애초에 정의를 어떻게 했어요? 그쵸? 그냥 홀치환이면 마이너스 일이고 짝치환이면 일이라고 하자 라고 했으니까요. 그쵸? 별거 없죠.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을 위해서 정의를 교체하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사실 이 정의 교체라는 것은 굳이 제가 가르쳐 드리지는 않아도 되는 말이긴 한데, 혹시라도 이게 수학 감각이 조금 없으신 분들은 이 말이 무슨 말인지도 모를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서요. 결국에 제가 하고 싶은 말은 P와 Q가 동치인 명제라면 어떤 것의 정의로 P를 사용하고 있었던 것을 Q로 대체해도 상관이 없다는 거죠. 쉬운 예시를 들어보자면은 뭐 이등변 삼각형 같은 거예요. 이등변 삼각형의 정의가 뭔가요, 여러분? 그쵸? 두 변의 길이가 같은 삼각형이죠. 그런데 여러분, 삼각형의 두 변의 길이가 같으면 그 두 각의 크기도 같지 않아요? 맞죠? 이렇게 삼각형이 있었을 때 이 두 변의 길이가 같으면 이 두 각도 같잖아요. 그럼 두 각의 크기가 같으면 두 변의 길이가 같은 것도 맞나요? 맞죠? 굳이 증명은 안 할게요. 그럼 어차피 두 말이 같은 말이니까 이등변 삼각형의 정의를 두 변의 길이가 같은 삼각형이다 라고 하지 말고 두 각의 크기가 같은 삼각형이라고 해도 상관이 없지 않아요? 그쵸? 이런 식으로 명제가 정확히 같은 말이면 어차피 얘를 정의로 쓰나 얘를 정의로 쓰나 상관이 없다는 거죠. 이게 바로 이제 제가 말하는 정의 교체고요. 이게 감이 잘 안 오신 분들도 간혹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굳이 말해봤어요. 왜냐면 우리가 지금부터 정의 교체를 하려고 하고요. 무엇보다 여러분들이 아시겠지만 지금 저희가 치환을 배우는 목적 자체가 뭐예요? 그쵸? 행렬을 지금 치환으로서 한번 다시 정의 내려보고 여러 가지 우리가 증명을 하지 못하고 넘어갔던 어떤 법칙들을 다시 한번 증명해 보겠다라는 게 목적이었잖아요.
그러면 결국에 지금까지 우리가 치환을 사용하지 않고 정의를 내렸던 것들을 좀 치환을 사용한 정의로 한번 교체해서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 상황이 앞으로 계속 올 거기 때문에 이 정의를 교체한다는 것이 무슨 의미를 가지는지 여러분들이 아실 필요가 있죠. 결국에 정의를 교체하고 싶으면은 두 말이 필요 충분 조건이라는 것을 증명하면 정의를 교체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방금 전에 바로 배웠었던 치환의 홀짝성을요, 정의 교체를 해보려고 해요. 원래의 정의는 뭐였죠? 그쵸, 반전의 개수의 홀짝성을 치환의 홀짝성이라고 하자라고 했었죠. 그런데 이제 결론부터 말하자면은 어떤 치환 시그마를 호환들의 곱으로 나타냈을 때 이때 이 곱해진 호환들의 개수의 홀짝성이 이 치환의 홀짝성과 같다는 거거든요. 결국에 원래는 치환의 홀짝성을 우리가 반전의 개수의 홀짝성이라고 정의를 내렸는데, 치환들을 호환의 곱으로 나타냈을 때 그 곱해진 호환들의 개수의 홀짝성을 치환의 홀짝성이라고 할 수 있으려면 어쨌든 이 개수의 홀짝성과 이 반전의 개수의 홀짝성이 서로 같다는 걸 증명해야겠죠. 그리고 우리가 어떤 치환이 호환들의 곱으로 나타낼 수 있다는 것 정도는 우리가 바로 이전 강의에서 다뤄봤어요. 바로 이전 강의에서 치환을 서로소인 순환들의 곱으로 나타낼 수 있다고 했었고요. 물론 우리가 이거를 엄밀한 증명은 하진 않았어요. 왜냐하면 이걸 엄밀하게 증명하려면 동치류라는 개념을 좀 사용을 해서 분할을 통해서 증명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냥 대충 직관적으로 이럴 것 같다 하고 넘어가기는 했지만 어쨌든 이게 사실이긴 하니까요. 여러분들이 한번 받아들이고요. 이거에 대한 증명이 필요하신 분들은 제가 기회가 되면 한번 찍어보긴 할게요. 사실 뭐 그렇게 엄청 어려운 개념은 아닌데 우리가 다루는 강의가 선형대수니까 너무 현대대수스러운 그런 것들을 좀 배제하고 하고 싶어서요. 그리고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이런 순환들은 어떻게 된다고 했었죠? 그쵸, 호환들의 곱으로 나타낼 수가 있다. 그리고 이 부분은 우리가 계산식을 통해서 귀납적으로 증명까지 했었어요. 지난 시간 강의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쨌든 치환은 순환들의 곱으로 표현 가능하고 그 순환들은 호환의 곱으로 나타낼 수 있으니까 결국에 어떤 치환이 호환들의 곱으로 나타낼 수 있다는 것은 우리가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럼 이걸 어떻게 증명할 거냐? 그러니까 결국에 어떤 치환 시그마가 호환들의 곱으로 분해가 됐다고 했으니까 뭐 여기 시그마를 이미 썼으니까 그리스 문자 뭐 타우를 써볼까요? 타우 일, 타우 이 해가지고 타우 케이까지 뭐 케이개가 곱해져 있다고 해볼게요. 여기서 이 타우들은 호환이라는 얘기고요. 그쵸? 여기 있는 시그마는 지금 치환이라는 얘기고요. 그랬을 때 우리가 지금 증명해야 되는 게 뭐예요? 여기는 이 K의 홀짝성이 반전의 개수의 홀짝성과 같다는 걸 증명해야 되는 거죠. 왜냐면 이 K가 곱한 것의 개수니까. 그쵸? 그런데 사실 여기서 좀 바로 증명하기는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조금 중간 정리 같은 것을 하나 증명을 해놓고 가죠. 호환은 인접 호환의 곱으로 표현이 가능하다는 것은 우리가 지난 시간에 했던 것 같은데, 그런데 여기서 더 나아가서 그 개수는 항상 홀수개예요. 그러니까 호환은 다시 말해서 홀수개의 인접 호환의 곱으로 항상 표현이 가능하다라는 거고요. 이거를 증명하기 위해서 그냥 호환을 하나 잡아보죠. i와 i 플러스 d번째 있는 원소를 바꿔주는 사이클 표기법으로 한번 이렇게 표기를 해볼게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뭐 우리가 지난 시간에 증명한 것과 같이 i와 i 플러스 일 이런 인접호환이 하나 있고요. 또 i와 i 플러스 일 이렇게 인접호환이 두 개가 있고 가운데 하나가 끼죠. 어떤 게 끼죠? 그쵸? i 플러스 일과 i 플러스 d 이렇게 낀 게 가운데 있다 그랬잖아요. 그럼 보시면 알겠지만 여러분, 양쪽에는 인접호환이고요. 가운데는 인접호환이 아닌데 얘를 이렇게 한번 인접호환으로 쪼개면은 개수는 일단 홀수개잖아요. 세 개니까. 그럼 이 짓을 언제까지 반복한다 그랬어요? 모든 게 다 인접호환이 될 때까지 반복을 한다 그랬죠. 그러니까 이 가운데는 지금 인접호환이 아니니까 그냥 호환이죠. 그러면 이 공식을 다시 한번 적용해서 i 플러스 일과 i 플러스 d 이러한 호환은 공식 그냥 그대로 i 플러스 일 그리고 i 플러스 이 하이픈 하나 그어주고요. 여기도 i 플러스 일, i 플러스 이 가운데는요 어떻게 돼요? 그쵸? i 플러스 이에 i 플러스 d 이런 식으로 되잖아요. 지금 제가 무슨 말을 하는지 이해가 잘 안 되면은 지난 시간 강의를 좀 참고해 주세요. 바로 이전 강의예요. 그럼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 부분을 여기다 대입을 해도 어차피 다섯 개가 되니까 어차피 홀수개잖아요. 그러니까 이것을 몇 단계를 반복하든지 간에 어차피 계속 대입하면 계속 어차피 개수는 홀수개일 거라는 것은 보이죠. 그리고 이 양쪽에 있는 건 항상 인접호환이 나오는 거 맞고요. 이 가운데 거를 볼 때 이쪽은 i 플러스 d로 계속 고정돼 있고, 그쵸? 몇 번을 반복해도 계속 i 플러스 d로 고정이 돼 있을 거고, 이쪽은 i 일, 이, 삼 계속 올라가니까 결국엔 이 둘의 거리가 계속 줄어들고 있죠. 여긴 일 디, 이 디, 삼 디, 사 디 하다가 어디까지 가겠어요? i 플러스 d 마이너스 일 번째까지 가겠죠. i 플러스 d까지. 여기까지 왔으면은 이 가운데조차도 인접 호환이 된 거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다 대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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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입해서 여기까지 올라오면은 개수가 몇 개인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홀수개잖아요. 그쵸? 어쨌든 홀수개죠. 이게 대입한다고 해서 뭐 짝수개가 되진 않잖아요. 여러분들 보이시죠? 그쵸? 세 개에서 다섯 개, 그쵸? 다섯 개에서 두 개 추가돼가지고 일곱 개, 어차피 계속 두 개씩 추가되니까요. 그래서 그 개수는 홀수다라는 것까지는 우리가 증명을 한 거고요. 그럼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죠. 그게 뭐 항상 홀수가 될까? 약간 의심스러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한번 이런 걸 살펴볼까요? 그러니까 결국에 뭐 이 치환을 뭐 시그마라고 하면은 얘가 어떤 뭐 이 원, 이 투 이런 식으로 해서 이런 인접 호환들의 곱으로 표현된다는 것까지는 알겠고, 그게 홀수로 표현이 가능하다는 것까지도 알겠는데, 홀수니까 뭐 이엔 플러스 일이라고 할까요? 이엔 플러스 일. 그런데 이런 인접 호환의 곱이 이 형태가 유일한 게 아니니까 약간 좀 다른 형태로 해가지고 뭐 이번엔 뭐 알파라고 해볼까요? 알파 원, 알파 투 점점점 해서 알파 이엔 뭔가 이렇게 짝수로 표현될 수 있을 가능성도 있는 거 아니냐 라고 하실 수도 있잖아요. 여러분 근데 그게 말이 안 되는 게, 이거 보세요. 이것들은 다 인접 호환이란 말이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위에서 뭐라고 배웠어요? 인접호환을 합성하면 뭐가 바뀐다고요? 홀짝성이 바뀐다고요. 그쵸? 그럼 한번 내려와 보세요. 잘 봐요. 결국에 뭐 일, 이, 삼, 사, n까지 있는 것을 그대로 일, 이, 삼, 사, n까지 보내는 항등 치환을 생각해 볼게요. 이걸 뭐 i라고 해보죠. 항등 치환이에요. 지금 사실 여기에 항등 치환이 숨겨져 있다고 봐도 되죠. 어차피 항등 치환은 뭐 몇 번을 곱해도 어차피 그대로니까, 그쵸? 그럼 항등치환의 홀짝성은 뭐예요? 짝수죠. 짝치환이잖아요. 애초에 뭐 반전의 개수가 영 개고 영이면은 뭐 짝치환인 거니까, 그쵸? 한 개면 홀치환이고 두 개면 짝치환이고 영이면 또 짝치환이고, 그쵸? 그럼 이 짝치환인 상태에서 딱 한 번만 인접 호환을 곱해주면 얘는 무슨 치환이 돼요? 짝홀이 바뀌니까 홀치환이 된단 말이에요. 그쵸? 그럼 한 번 더 하면, 한 번 더 하면, 한 번 더 하면요, 계속 홀, 짝, 홀, 짝, 홀, 짝 이렇게 바뀐단 말이에요. 계속. 그쵸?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했을 때 보세요. 얘가 홀수고 얘가 짝수일 수가 있어요? 없죠. 보세요. 이걸 보시면은 얘는 어차피 개수가 홀수개니까 한 개만 했을 때는 홀치환이 됐다가 한 개 더 하면은 짝치환, 홀치환, 짝치환, 홀치환, 짝치환 하다가 홀수개니까 마지막에 홀치환, 홀치환이 된단 말이에요. 결국에 반전의 개수가 홀수개가 된다는 거죠. 근데 얘는 어떻게 돼요? 그쵸? 홀짝, 홀짝, 홀짝 하다가 짝치환이 된단 말이에요. 이게 홀수이면서 짝수일 수가 있어요? 그럴 수가 없죠. 말도 안 되는 말이죠. 반전의 개수가 홀수이면서 짝수일 수는 없기 때문에 당연히 항상 홀수다 라는 말은 맞는 말이죠. 그래서 이렇게 증명을 할 수가 있고요. 위로 다시 올라와서 여기 이 치환을 이제 호환들의 곱으로 이렇게 나타냈을 때 각각의 호환들을 한번 살펴볼게요. 다시 내려가 볼까요? 자, 이렇게 치환을 타우 일부터 점점점 타우 케이까지 나타내고, 이 타우 일을 얘는 호환이니까 호환은 다시, 그쵸, 인접 호환들의 곱으로 나타낼 수 있다 그랬잖아요. 뭐 이 원, 이 원이라고 하지 말고 뭐 이 십일 할까요? 이 십이, 이 십삼, 뭐 점점점 가서 몇 개인지 모르니까 몇 개라고 할까요? 이 원, 뭐 n 이럴까요? 이러면 또 문자가 부족해지는데 애매하죠. 뭐 이 엠 원이라고 할까요? 몇 개인지 모르니까. 그리고 뭐 타우 투도 개수가 있을 거 아니에요. 뭐 얘는 타우 투니까 이 원, 뭐 이에 이 투, 그쵸? 이 쓰리 가서 몇 개인지 얘도 모르니까 뭐 엠 투라고 할까요? 그쵸? 이런 식으로 이제 잡아보는 거죠. 그래가지고 얘네들을 다 이렇게 나타내가지고 다시 한번 쭉 곱하는 거예요. 이 십일, 뭐 이 십이 계속 다 곱하고 또 이 이십이, 이 이십이 뭐 이것도 다 곱하고 타우 쓰리의 경우에도 이 삼십일, 뭐 이 삼십이 뭐 이거 다 곱한다는 소리예요. 다 곱해서 뭐 타우 K 거까지 뭐 케이 원, 케이 투까지 다 곱한다는 뜻이죠. 이렇게 다 곱하면은 너무 보기 힘드니까 그냥 이거를 조금 편하게 하기 위해서 얘네들을 그냥 간단하게 이 원, 이 투 그냥 이렇게 나타냈다고 하죠. 점점점 해서 뭐 이 엠까지, 그쵸? 그러면 이것의 개수를 다 세면은 결국에 엠개가 된다는 거잖아요. 이랬을 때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K와 이 M의 홀짝성이 같을까요? 결론부터 말하자면 여러분 같아요. 근데 이거 진짜 별거 아닌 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 타우 원, 타우 투 다 호환이란 말이에요. 근데 우리가 방금 전 위에서 호환은 뭐라 그랬어요? 방금 했는데 호환은 인접 호환의 곱으로 나타낼 수 있긴 한데 그 개수가 몇 개라고요? 항상 홀수개라고요. 그러면 이게 뭐예요? 이것들의 개수가 지금 다 홀수개라는 말이에요. 이 각각의 개수가, 그쵸? 그럼 이걸 다 곱한 이 엠개, 이 엠개라는 것은 홀수를 몇 번 더했다? 케이번 더했다라는 거잖아요. 그쵸? 이것의 개수가 예를 들어서 홀수개라고 했으니까 뭐 세 개다.
이것들을 다 세어봤더니 얘는 뭐 일곱 개다. 그럼 이 삼 더하기 칠 더하기 이걸 다 더한 게 지금 m개인 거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홀수를 몇 번 더하고 있다? 그쵸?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여섯, 일곱 번 해서 케이번 더하고 있는 거잖아요. 왜냐면 타우 케이까지 있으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면 여러분, 홀수를 짝수번 더하면은 짝수예요? 짝수죠. 그럼 홀수를 홀수번 더하면 홀수예요? 홀수죠. 이것까지 제가 증명해야 되는 건 아니죠, 여러분. 그러니까 K의 홀짝성과 M의 홀짝성은 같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K가 홀수라면 홀수를 홀수번 더한 거고, 홀수를 홀수번 더하면 홀수니까 M도 홀수고, 그럼 K가 홀수일 때 M은 홀수다. 홀짝성이 같죠? 반대로 K가 짝수면은 홀수를 짝수번 더한 거니까 M은 짝수고, K가 짝수고 M도 짝수니까 홀짝성이 같은 거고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혹시나 여러분들이 홀수를 홀수번 더하면 왜 홀수가 나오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보충 강의로 그건 한번 찍어볼게요. 가서 한번 참고해 보세요. 어쨌든 그래서 이 홀짝성이 같고요. 그래서 원래 우리가 증명하려고 했었던 명제가 뭐예요? K의 홀짝성과 반전의 개수의 홀짝성이 같다고 증명을 해야 되는 건데, 어차피 이게 지금 이 M의 홀짝성하고도 같으니까 이거 두 개는 같다는 걸 우리가 알고 있으니까, 우리가 원래 명제를 증명하기 위해서는 반전의 개수와 M의 홀짝성이 같다고 해도 무방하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M과 반전의 개수의 홀짝성이 지금 같다는 것을 보이려고 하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걸 보시면은 너무 쉽게 알 수가 있는 게 너무 당연하지 않아요? 얘네들은 어차피 지금 인접 호환들이고, 그쵸? 인접 호환은 한 번 곱해질 때마다 그 홀짝성이 바뀐다고 이 위에서 우리가 알아봤어요. 어디 갔어요? 더 위에 있나요? 좀 더 올라가 보죠. 그쵸? 인접 호환의 홀짝성, 인접 호환을 합성하면 홀짝성이 바뀐다, 부호가 바뀐다라는 거잖아요. 그럼 내려와서 보세요. 어차피 이 시그마라는 치환은 이 원부터 이 엠까지 곱한 거고, 이 이 원부터 이 엠까지는 각각 다 인접 호환이거든요. 그럼 당연히 인접 호환을 한 개만 곱하면 홀치환이고, 두 개 곱하면 짝치환이고, 세 개 곱하면 다시 홀치환이고, 그쵸? 짝홀 짝홀 가다가 이 m이 결국에는 짝수개면 이 전체가 짝치환이 되는 거고요. 그쵸? 홀수개면 홀치환이 되는 거잖아요. 왜냐면 반전의 개수가 홀수냐 짝수냐는 이 인접치환이 한번 곱해질 때마다 그 부호가 바뀐다라고 우리가 위에서 알아봤었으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정리를 하면 결국에 이 m의 개수의 홀짝성은 반전의 개수의 홀짝성과도 어차피 같다. 그러므로 증명이 끝났죠. m의 홀짝성이 반전의 개수의 홀짝성과 같으므로 결국에 k의 홀짝성도 반전의 개수의 홀짝성과 같고, 따라서 어떤 치환 시그마를 호환들의 곱으로 나타냈을 때 그 곱해진 호환들의 개수의 홀짝성을 치환의 홀짝성이라고 해도 된다는 거죠. 정의를 교체한 거죠. 그럼 이거를 정의로 사용하면 우리가 뭘 알 수가 있냐면요, 아주 재밌는 짓을 할 수가 있거든요. 치환의 곱셈 법칙을 한번 알아볼게요. 홀치환과 홀치환을 곱하면 짝치환이 된다는 거고요. 반대로 짝치환과 짝치환을 곱하면 뭐 이건 그대로 짝치환이겠네요. 그럼 홀치환과 짝치환을 곱하면 얘는 홀치환이 되고요. 반대로 짝치환과 홀치환을 곱하면은 얘는 홀치환이 된다는 거예요. 마치 일과 마이너스 일을 곱하는 느낌과 비슷하죠. 사실 그래서 우리가 부호를 정의 내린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좀 더 수학적으로 써보면은 결국에 사인, 이 사인이라는 것은 부호 함수였죠. 사인 시그마 원과 시그마 투를 합성한 거를 이렇게 부호를 구해보면 결국에 각각이, 그쵸? 시그마 일 그리고 시그마 이 각각의 부호를 곱한 것과 같다라는 거죠. 지금 이 말과 이 말이 같은 말이라는 것은 알겠죠? 그럼 이걸 한번 증명해 볼까요? 근데 증명이라 할 것도 없이 너무 쉬운 게 뭐 홀치환과 홀치환을 곱하면은 짝치환이다? 이거 너무 쉽지 않아요? 잘 보세요. 뭐 시그마 일도 홀치환이고 시그마 이도 홀치환이면 어차피 이 시그마 일과 이를 각각이 호환들의 곱으로 나타냈을 때 뭐 에이 원, 에이 투 이렇게 곱해가지고 홀치환이니까 A의 이엔 플러스 일, 결국에 홀수개의 호환들의 곱으로 나타낼 수 있다는 거잖아요. 어차피 홀치환의 정의 자체가 이렇게 곱해진 호환들의 개수라고 우리가 정의 교체를 했으니까요. 아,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로 뭐 비 원, 비 투 해가지고 점점점 뭐 비, 이, 엔 플러스 일 홀수개니까요. 그럼 여러분들 시그마 일과 시그마 이를 뭐 합성하면은 결국에는 뭐가 되겠어요? 에이 원부터 쭉쭉쭉 해서 에이 이 엔 플러스 일부터 먼저 합성을 하고 또 계속 이어서 비 일부터 시작해서 점점점 해서 비 이 엔 플러스 일 개까지 다 합성을 하면은 이것의 개수가 몇이 돼요, 결국에는? 그쵸? 이 엔 플러스 일 더하기 이 엔 플러스 일이잖아요. 그쵸? 그럼 결국에 뭐예요? 이로 묶어서 n 플러스 m 플러스 일인 거잖아요. 짝수죠. 그러니까 결국에. 그러면 시그마 일 합성 시그마 이라는 치환은 짝수개의 호환들의 곱으로 나타내져 있으니까 무슨 치환이라고요? 짝치환이 되는 거죠. 쉽죠? 나머지 것들도 여러분들이 다 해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곱셈 법칙을 간단하게 증명을 할 수가 있었어요. 나머지 세 개는 제가 굳이 안 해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직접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지금까지 우리가 이 치환의 곱셈 법칙을 사실 증명을 하려고 이렇게 뭐 정의 교체도 하고 이것저것 알아본 건데요. 이게 왜 중요한 의미를 가질까요, 여러분? 눈치채셨을 수도 있는데 이제 이 치환들을 곱할 수가 있다는 거잖아요. 그쵸? 마치 그냥 숫자를 계산하듯이 막 지들끼리 곱해가지고 뭔가 그런 길이 점점 열리고 있다는 느낌이 드시지 않나요, 여러분? 이게 여러분들 이제 이번 시간에는 곱셈 법칙까지 하고 마무리하긴 할 건데, 여러분들은 이제 제 선형대수 강의를 들으면서 이 대수라는 것에 대해서 좀 느낌을 확실하게 가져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 대수가 뭔가요? 제가 저번에도 언급한 적이 있는데 대수라는 것은 결국에 숫자를 대신하는 것들을 배운다는 거거든요. 숫자를 대체할 수 있는 것들을 배운다는 거예요. 실제로 이 대가 대신할 대자를 쓰고 있거든요. 결국에 뭐 우리가 초등학교, 뭐 중학교로 올라오면서 초등학교 때는 뭐 숫자의 계산만을 다뤘다면은 중학교 때는 이제 미지수가 나오면서 문자를 계산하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에 숫자가 아닌 것들을 마치 숫자처럼 계산을 하는 것을 처음으로 배우는 시기가 중학생인 거죠, 사실. 뭐 물론 이제 초등학교 육 학년 때 뭐, 뭐 네모칸 해가지고 네모에 들어갈 숫자는 무엇인가 약간 이런 개념을 사용해서 어느 정도 미지수의 개념을 조금 배우기는 하지만 어쨌든 뭐 그런 건 중요한 얘기가 아니니까. 그리고 뭐 고등학교 올라오면서 요즘엔 뭐 행렬이 빠진다고는 했는데 어쨌든 뭐 제 세대 때는 행렬을 배웠으니까 뭐 벡터나 이런 것들을 배우긴 했으니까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본다면, 결국에 행렬 벡터라는 것은 이 미지수보다도 더 뭔가 확장된 느낌인 거잖아요. 이 미지수는 그나마 한 자리 숫자이기라도 했지, 이 행렬 벡터라는 뭐 숫자가 한 개가 아니라 숫자를 도대체 병렬로 몇 개씩을 막 아예 표잖아요. 표, 표를 뭐 이 곱하기 이짜리 행렬 이 표 자체를 아예 막 지들끼리 곱하고, 그쵸?
심지어 숫자가 아님을 넘어서 심지어 표예요. 그쵸? 이런 객체들을 연산하는 것을 배운다는 거죠. 숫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럼 이제 행렬 벡터를 넘어서 이제 심지어는 이런 치환이라는 함수까지도 서로 연산을 하겠다라는 거잖아요. 마치 숫자처럼요. 그러니까 이 대수라는 것은 여러분 숫자뿐만 아니라 이렇게 여러 가지 객체들 연산을 해버리겠다라는 개념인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이것을 여러분들이 초점을 잘 잡고 가셔야 돼요. 그럼 이제 선형 대수에서는 좀 이렇게 선형적인 대수를 배운다면은 이제 앞으로 행렬, 벡터를 넘어서 치환까지도 계산을 해버리고, 더 넘어서 현대 대수로 가면은 아예 추상적으로 군이나 환이나 체같이 연산 체계 자체를 뭔가 추상화해서 다루겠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대수를 배운다는 것은 점점 이렇게 숫자뿐만 아니라 더 더 더 높은 차원, 그리고 더 추상화된 이런 객체들을 다루고 연산하겠다, 뭐 이런 개념이라고 여러분들이 받아들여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뭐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좀 강의가 길어진 것 같은데 강의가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해요. 그럼 지금까지 수학채널 쑤튜브였습니다. 여러분 다음 강의에 뵐게요.